자, 제가 편입화학 선생 중에서 가장 오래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입화학에 대한 딱 맞춤 강의 해드릴 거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기출. 자, 10개년 기출문제, 관년도 기출문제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중에서 좋은 것들도 더 많이 풀게 될 거고요. 그리고 기출문제는 저희 김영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감히 적중 합격이라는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 뭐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냐면 굉장히 유명한 전공서적들을 다 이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화학의 3대장이라고 얘기합니다. 줌달하고 그 다음에 브라운 그리고 옥스토비. 여기 레이먼드도 같이 제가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어차피 줌달하고 레이먼드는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줌달하고 브라운하고 옥스토비 요 세 가지 교재를 짬뽕 시켜가지고 하나의 교재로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 이 일반화학의 3대장의 이 교재에서 가장 쉬운 부분부터 어려운 부분들까지 하나도 빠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수업을 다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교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딸린 부가자료들이 있어요. 줌달이나 옥스토비나 브라운, 레이먼드 다 교수용 테스트 뱅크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 교수용 테스트 뱅크가 단원별 이제 추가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교재들은 이제 단원별 뒤에 연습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데 요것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이제 뭡니까 출판사에서 제공하는 추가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추가 문제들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제가 어떻게 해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냐면, 물론 이제 제가 박사과정 때 대학에서 시간 강사도 잠시 했었지만, 그렇지만 제가 그 학원 쪽으로 이제 나오고 나서 그렇게 해서 그 사이플러스라고 하는 이제 굉장히 큰 이제 화학 출판사가 있습니다. 화학 이제 교재만 전문으로 다루는 굉장히 이제 큰 회사인데, 거기랑 정식으로 계약을 맺어서 거기 있는 교재들을 제가 다 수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줌달 쳐보면 윤기세 뜰 거고, 윤기세 쳐보면 줌달 뜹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식으로 거기서 여러 가지 자료를 받아가지고 그 교재를 바탕으로 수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교재들의 테스트 뱅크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 테스트 뱅크의 좋은 문제를 여러분들하고 풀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대학에도 이 자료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테스트 뱅크에서 좀 괜찮은 문제들은 실제로 기출 문제들로 이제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MDP 기출문제. MDP 기출문제를 똑같이 베껴서 쓰는 학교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 왜 거의 없다고 얘기하냐면 한두 문제 정도는 베껴서 쓰긴 합니다. 근데 완벽하게 똑같이 베끼면 이게 걸리기 때문에 조금 약간 변형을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하기도 하거든요. 자, 그런데 그게 너무나 극소수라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의 학교들이 MDP 기출 문제를 당연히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작권법 위반이란 말이죠. 학교에서 저작권법 위반이라고 하면 정말 난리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MDP 기출문제랑 똑같은 문제는 그냥 거의 안 나온다고 봐도 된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MDP 기출문제를 왜 푸냐? MDP 기출문제 중에서 좋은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MDP 기출문제 이런 것들을 풀어봄으로 인해 가지고 이 문제풀이에 굉장히 도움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MDP 기출문제 중에서 편입에 굉장히 도움되는 좋은 문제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풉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별 기출문제, 이게 전부 다 이제 모든 이제 의약대의 기출문제들 다 복원해 놓은 거, 이런 것들 풀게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정규 커리 내에서만 3,000문제 이상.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을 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갔을 때 거의 비슷한 문제 또는 똑같은 문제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전부 다 수업 시간에 했었던 거랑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연간 커리큘럼은 1, 2월 달에 기초, 그 다음에 3, 4에 일반화학 1, 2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1, 2월 달에 기초는요, 일반화학을 뭐 학교에서 제대로 배우지 않았다. 그 다음에 좀 약간 이제 굉장히 간단하게 배웠다. 또는 이제 일반화학을 배운 지 좀 오래됐다. 또는 이제 내가 고등학교 때 화학을 안 했다. 문과생이다. 이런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학생들은 1, 2월 달에 기초를 이제 가볍게 듣고 3, 4월 달로 넘어가게 되면 훨씬 더 일반화학을 받아들이기 쉬워요. 왜냐하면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여기가 가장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구간인데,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내가 아까도 얘기했던 줌달, 브라운, 옥스토비 요 세 개의 교재를 짬뽕한 걸 가장 쉬운 내용부터 어려운 내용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내용 설명 다 하고, 그리고 단원별 문제풀이까지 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화학 전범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나갈 건데, 이제 그 일반화학을 맨 처음에 잘 화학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딱 이제 들어오면 그러면 굉장히 힘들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1, 2월 달에 베이스 깔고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요거 일반화학 전범위 하나도 빠짐없이 꼼꼼히 공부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대학교에서 일반화학을 배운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일반화학을 배웠더라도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과정을 들어보세요. 어? 나 이거 일반화학에서 안 배웠는데? 학교에서 안 배웠는데? 이런 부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와, 이런 문제를 이렇게 이제 이 파트에서는 이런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전적대가 연고대에 있는 학생들도 서울대에 있는 학생들도 이거 다시 한번 돌립니다. 학원 수업에 맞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뭔지, 그리고 내가 빼먹고 간과하는 부분이 뭔지, 이런 것들을 다시 새롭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학교에서 일반화학 배웠다고 해서 끝나는 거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다시 들어보면 아, 다시 듣기를 잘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건 정말입니다. 자, 그리고 7, 8월 달에 일반화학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여기서 전공화학인 고급화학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이 고급화학은 필수입니다. 이거 안 하면 큰일 나요. 이러면 이거 안 하면 이제 뒤에 전공화학 다 날라가고 그 다음에 유기화학도 제대로 공부를 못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급화학은 유기에 대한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전공을 배우는 파트예요. 그래서 의약대에서는 완벽하게 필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9, 10월 달에 기출 예상 11, 12에 파이널 모의고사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단기 완성 같은 경우에는 7, 8월 달에 하게 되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재수생이 듣는 코스예요. 초시생은 절대 단기 완성 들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단기 완성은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했었던 핵심 내용만 이론만 빨리 진행하는 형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론만 쫙 나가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풀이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시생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풀이도 안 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제대로 정리가 안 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단기 완성은 재수생들이 듣는 거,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요 과정이 이제 초시생들이 듣는 이론하고 문제풀이가 같이 이제 포함된 그런 이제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금방 얘기했지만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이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기합성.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고급화학에서 배운 유기를 토대로 요렇게 해서 합성만 진행을 하는데요. 이렇게만 하셔도 충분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7월 달부터 결국은 고급화학에서 제가 기본 유기, 이제 유기에 대한 베이스를 깔 거예요. 깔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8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인 합성을 시작하는데, 자, 우리가 원래는 이제 8월 달 커리큘럼이 없었었어요, 작년에는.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이제 넉 달 동안 이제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뭐 조금 약간 부담인 것 같아요. 좀 너무 급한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피드백을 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8월 달부터 해가지고 베이스 한번 깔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유기합성 1, 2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같은 경우는 8월 달은 이제 보통 저기 연고대 같은 경우에도 이 8월 달에 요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요즘 최근 들어가지고 연고대가 유기합성을 꽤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대비해가지고 8월 달에 좀 약간 간단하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요렇게 해가지고 유기합성에 대한 기초적인 부분을 깔고, 그 다음에 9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본격적인 유기합성 1, 2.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고급화학에서 배웠던 유기를 베이스 바탕으로 여기는 합성만 진행한다고 하시면 돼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론하고 문제풀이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12월 달까지 하면 MD 문제 다 풀 수 있다. MD 문제 다 풀 수 있으면 MD 문제보다 더 쉽게 나오는 게 편입 유기이기 때문에 MD 문제 다 풀 수 있으면 그냥 끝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유기의 합성을 이렇게 커리큘럼을 짜놨는데 여러분들이 상반기부터 유기의 합성을 공부하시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반기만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기합성을 상반기부터 하실 필요 없다. 그 시간에 일반화학이라든지 생물 복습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 영어를 따셔야 돼요. 의약대 같은 경우에는 토익 점수가 거의 만점 정도 수준 나와야 돼요. 약대는 거의 최저가 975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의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만점 수준이 나와야 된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토익 만점을 처음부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상반기 때는 영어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 때 들어와서 유기합성 공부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커리큘럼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의대나 약대나 똑같은 커리큘럼으로 진행합니다. 의대 쓰는 학생들도 약대를 쓰고 약대 쓰는 학생들도 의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커리큘럼으로 똑같이 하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약대라고 해서 뭐 특별하게 뭔가 더 많이 나온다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의대 시험지하고 약대 시험지가 결국은 똑같은데, 그래서 단국대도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그게 의대 시험지랑 약대 시험지랑 치대 시험지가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동일한 시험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뭐라고 해서 막 특별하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의대나 약대는 커리큘럼이 동일하게 이렇게 진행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던 요런 이제 기초 이론, 그 다음에 여기 기본 이론하고 그 다음에 고급화학 하고 넘어가서 여기서 단원별 기출, 그 다음에 여기는 학교별 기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연고대하고 의학대가 구분이 돼서 문제풀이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유기합성 같은 경우에도 연고대 학생들은 안 들어가는데 의학대 학생들은 여기에 유기합성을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커리큘럼을 구성했다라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김영편입 들어가셔가지고 제 이름 클릭하시면 그러면 요 내용이 뜰 겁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이제 얘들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 쫙 정리를 해 놓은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제 페이지 들어가면 읽어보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 부분 읽어보시고 참고하시고요. 특히나 파이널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현장 들어오셔가지고 많이 해요. 인강 듣다가도 정말 진짜 현강 들어와가지고 파이널 모의고사 많이 듣던데, 그래서 요 파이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요때 이제 전체적으로 성적을 싹 다 매겨드립니다. 그래서 이때 그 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강남에는 인원이 많아서 분반을 해가지고 두 반, 그 다음에 신촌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이제 세 반을 운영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 세 반의 인원수가 거의 한 450명 정도? 그 정도 됐었어요. 그래서 그 많은 이제 학생들 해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성적 쫙 매겨가지고 연고대 의학대 구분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성적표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위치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지금 현장에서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 450명이면 굉장히 이제 그 450명이 동시에 시험을 쳐가지고 똑같은 문제로 시험을 쳐가지고 결과를 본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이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그래서 시험을 본다면 그러면 그 속에서 내가 몇 등이다 라고 한다면 이제 어느 정도 합격 탈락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내가 얼마만큼의 위치에 있으니까 내가 얼마나 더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가늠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파이널 모의고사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성적표라든지 이런 것들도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하고 고급화학은 여러분들한테도 얘기했지만 유기화학 기본이라든지 분광학, 무기화학, 물리화학, 그 다음에 분석화학 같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 뭐 유기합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약간의 포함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이제 들어보지 못한 학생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뭐 이런 것까지 공부해야 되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얘기했지만 공부를 하기만 하면 이거 다 할 수 있어요. 공부를 안 해서 몰라서 틀리는 거지 이 내용을 알고만 있으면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트는 전공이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물어보고 되게 쉽게 출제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급화학을 공부만 해놓기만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보고 아 얘는 뭐다 뭐다 바로 맞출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요걸 공부를 아예 안 하게 되면 무슨 말인지 몰라서 그냥 틀리는. 그래서 나중에 갔을 때 여러분들은 이래요. 그러니까 합격권에 있는 학생들은 주로 틀리면 어디서 틀리냐면 일반화학 계산에서 계산 실수로 틀립니다. 전공에서 이거 다 배웠기 때문에 이거 안 틀린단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 이제 거기 어디서 틀린다? 내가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일반화학의 계산 문제에서 실수해가지고 틀리는데 그 실수를 적게 하는 사람이 합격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고급화학은 내가 이거 심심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기출문제로 다 나온 거. 그걸 이제 아, 이쪽에 기출문제 나왔으니까 이거 해야 되겠다, 저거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매년 매년 업데이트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게 고급화학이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거의 다 끝났네요. 자, 요거는 합격생. 자, 요거는 합격생 원래 데이터가 되게 많은데 어차피 제가 오늘 그 커리큘럼 영상을 되게 좀 길게 촬영을 할 거라서 그래서 요거는 최대한 줄였습니다. 궁금하시면 제 그 저기 페이지 가면 전체적인 이제 합격생 명단 연도별로 해서 쫙 정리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요거는 재작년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요때는 약대 편입이 없었었어요. 연고중이하고 의치한수 합격생이어서 229명. 요때 이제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한다면 고대 의대 3명 중에서 2명이 재학생이었었고 그 단국대 의대 5명 뽑는데 그 중에 4명이 재학생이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했고, 그리고 이게 작년이에요. 작년은 이제 약대 편입이 들어오면서 합격생 수가 더 늘었는데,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합격생 수가 지금 좀 약간 줄었다, 그죠? 이거 뭐 때문에 그러냐면 연고대 TO가 줄어버리는 바람에 전체적인 합격생 수는 줄었지만 의치한수 약 합격생은 더 훨씬 더 많이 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김영편입 들어오고 나서 역대 김영편입에서 합격시킨 학생 수는 총 923명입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 더 플러스 되는 합격생 중에 한 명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전적대 크게 필요 없다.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받으면 전적대와 관계없이 충분히 1차 통과하고 거기서 면접 잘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적대가 낮다고 해서 아, 여기는 안 될 거야, 지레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요거는 강의평가해 주는 겁니다. 학생들이 그렇게 해서 뭐 전체적으로 강의평가 이건 주면 주는 대로 받는 건데, 그래서 아직까지 김영편입 들어오고 나서 불만족한다는 그런 표는 받아보지 못했어요. 그런 평가는 아직 안 받아봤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강의는 솔직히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강의가 필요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 열심히 굉장히 노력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합격을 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정말 진짜 이론 구성이라든지 커리큘럼 구성 같은 걸도 마찬가지. 그렇게 하고 문제도 마찬가지로 아, 이 문제가 좋겠다, 저 문제가 좋겠다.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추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또 같이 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합격을 어떻게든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제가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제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제 유일한 그 커리어는 합격생입니다. 뭐 제가 뭐 기업체에 근무한다고 해가지고 막 이제 시간이 지나가지고 뭐 이제 직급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제가 10년이 지나든 20년이 지나든 10년 전에서도 저는 여전히 그냥 학원 강사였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더 많이 지난다고 해서 제가 직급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 유일한 커리어가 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입니다. 합격하는 여러분들이거든요. 제가 합격생을 많이 배출해야 제 커리어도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저는 합격생을 더 많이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를 믿고 여러분들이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더 많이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형태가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그만큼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셔서 꼭 합격을 하시라는 말이죠. 자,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 그래서 앞으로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 자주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궁금한 여러 가지 부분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Q&A 남겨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그 Q&A에 조교 10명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10명이 달라붙어 있어요. 그 학생들이 요일별로 돌아가면서 또는 이제 뭐 한 날 뭐 질문이 많은 날은 막 2명, 3명씩 붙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여러분들의 질의응답을 받아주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때로는 좀 약간 답변이 곤란한 어려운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같은 경우는 저도 같이 달라붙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답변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해드려요. 자, 그래서 현강에서도 마찬가지고 인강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의 질의응답은 이제 책임지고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부만 꼼꼼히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나중에 갔을 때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어떻게 쓰는지 그런 영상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제가 이미 유튜브에 남겨놨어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면접 자료 여러분들 공지사항 보시면 올려놨죠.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좀 더 업데이트 해가지고 좀 더 풍성하게 해서 또 다음 또 면접 자료 할 때 또 내년에 또 필요할 때 또 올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딱 뭐만 하시면 되냐면 시험만 잘 치면 돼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도 어떻게 쓰는지 뭐도 어떻게 쓰는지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정말 합격을 위해서 필요한 건 딱 여러분들이 치는 시험 점수란 말이죠. 자, 근데 제가 유일하게 못 해드리는 게 여러분들의 시험 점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셔서 시험만 잘 치시면 된다. 시험 점수만 제대로 확보해 놓으면 합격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여러 가지 부가적인 부분들은 제가 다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합격을 하기 위해서 딱 필요한 한 가지 시험 공부만 열심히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거 여기까지. 그리고 앞으로 수업 시간에 자주 볼 거니까 그때그때 필요한 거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수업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